양명수님,
네, 저도 일주일 전부터 우연찮게 유튜브 허경영 총재님 이렇게 딱 눌러서 한번 들어보니까 너무 말씀이 아주 좋은 거예요.
근데 왜 들어가서 거기에 어떻게 해서 들어갔어?
우연찮게 그냥 허경영 그전에는 몰랐어요.
최순실 때문에 들어간 게 아니고.
제가 허경영 그 성함에 대해서 몰랐는데 가끔 뜨기 때문에 우연찮게 한번 눌렀는데 말씀이 너무 좋아서
정혜숙님 누구세요? 정혜숙님 다음에 준비하세요.
조용히 좀, 조용히, 조용히.
한 일주일 동안 계속 하루 종일 그것만 붙들고 지금 계속 말씀 듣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금전적으로 좀 넉넉하게 해주시고 혼자 살다 보니까 좀 많이 외로워서 저랑 같이 살 사람, 좋은 사람 좀 만나게 좀 해주십사 하고요.
혼자 사셔. 여기 혼자 사는 사람 있으면 잘 봐놔요.
그리고 이름이 양명순인데 삼수변에 쓰는 밝은 명 순할순이요. 제주양에. 그래서 이름이 혹시나 안 좋다면 이름도 좀 양 삼수변에
무슨 명자? 무슨 명자? 명.
밝을명, 아니요, 그냥 밝을명.
상수변에. 아, 그냥 밝은.
1월 달월. <laughs> 달일 달월.
그 다음에 순할순. 이름이 안 좋다면 좀 개명도 해주십사 하고요.
양명순 이름은 괜찮은데, 이 남편이 없을 수 있어.
네.
밝을 명자를 쓰면은 좀 그래요. 예?
네. 그거는 뭘로 바꿔요?
처자식을 극할 수가 있어.
아.
바꾸는 거는 장명수가
네네.
장명수에서 바꿔가지고
예.
네.
안 바꿔.
나한테 가져와야 돼.
네. 음량은 맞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짓는 사람이 지은 거는 맞아. 음양이.
네.
이게 양이고 그러니까 자식도 있을 수가 있고 다 있을 수 있는데 밝을 명자다 보니까 자식은 있어요, 없어요?
네. 예. 딸만 둘이요.
딸만 둘이 있지. 그러니까 요거는 자식은 있을 수가 있어.
네. 네.
자식은 있을 수 있고 이름은 굳이 안 바꿔도 되는데 장가를 시집을 가려면 바꾸는 게 좋지.
예. 네.
네?
예.
여자만 바꾸면 돼. 순자는 괜찮아요.
네, 네. 그리고 어떻게 금전운이 어떻게 좀 관상학적으로 볼 때 좀
관상적으로 이분은 상이 봉황상이야. 그래서 눈이 커져. 어? 눈이 봉황눈이야. 그러니까 바라는 욕심은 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바라는 욕심은 커. 근데 또 식욕도 있어가지고 위장병을 조심해야 돼.
예, 위 3분의 1 잘났어요. 두 달 전에.
위사문이 잘랐지?
예.
그러니까 이분은 위장이 때문에 잘못하면 죽을 수가 있단 말이야.
네.
얼굴을 보면은. 그러니까 위장만 조심하면 되고, 그 위장이 돈하고 연관이 돼 있어.
네.
알겠어요?
예.
아무리 뭘 음식을 많이 먹을 수가 없잖아.
네.
위가 없어져 버리면. 무슨지 알겠죠?
네.
돈이 들어오면은 돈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만 돈이 들어와. 돈은, 여러분 알아놔야 돼. 돈은 자존심이 되게 강해. 돈만큼 자존심 강한 게 없어요.
네.
돈은요, 돈을 하대한다. 하대라는 건 너무 가볍게 취급해가지고 술집 여자한테 가서 돈을 틱틱 던지잖아. 그럼 그 사람 망해요. 그 돈이 저주를 해버려요, 그 사람.
이거를 저거 어머니 용돈으로 막 갖다 바친다. 그러면 돈이 그 사람을 막 도와줘. 그거 참 이상하죠. 교회에다 갖다 내면은 집안이 안 망해. 절에 갖다 내도 집안이 안 망해. 근데 돈을 술집에 가서 막 잘못 이상한 여자한테 막 팁으로 줘버리고 막 돈을 가치없이 쓰면은 그 사람은 망해요. 그 돈이 그 사람을 저주하는 거야. 돈에 눈이 있다니까. 그래서 부자들은 푼돈을 진짜 안 써요. 모아가지고 그냥 짜장면 먹는 사람이 모아가지고 장학금으로 200억을 내놓는 사람이 있어요. 돈을 모아가지고 가치 있는데 쓸 때 그 사람이 복을 받는 거야. 돈을 안 쓴다고 복 받는 것이 아니고, 근데 가치 없이 길바닥 뿌리고 다녀. 그러면 그냥 망해요. 그냥 백화점 가서 그냥 아무거나 확 사고 쓸데없이 처박아 버리고 이래서 하면 그 사람 집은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은 돈을 쓸 자격을 갖췄어. 이제는 봉황상이니까 돈이 있으면 좋은 데 써.
네, 이제는. 네. <laughs> 과거에는.
본인이 뭐 호요식 하려고 할 것도 아니야. 위도 잘라냈겠다. 그래 안 그래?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분은 부자 만들어줘야 되겠어 안 되겠어요?
부자 만들어
부자 만들어주면 저 우리 백궁 짓는데 돈을 쓰면 돈이 축복을 줄까 안 줄까?
줍니다.
백궁 짓는데 내놓으면 그거 1000배 10,000배가 늘어나. 왜 그럴까? 하늘 일을 하는데 쓰는 거잖아.
맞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교회나 절에 갖다 줘도 좋지만 여기 가져오면 100배 더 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부자가 되면 가져와서 이런 걸 좀 지어. 빨리 짓는데 힘을 합쳐요.
예.
일단 부자가 되게 해줄게요.
예, 맞습니다. <laughs>
파이팅.
이거 돈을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보관하시네요.
돈을 다 항상 포장해서 가지고 있지.
음. 그래서 저희는 그런 생각도 하는데 이제 돈을 담을 수 없는 사람.
지갑이 돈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예.
지갑에는 뭐 돈이 많이 있어야 돼. 많이 있을 때는 이 지갑이 호주머니 들어갔잖아요.
네.
그러면 본인이 빼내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안 빠져.
네.
왜냐면 이게 넓어지니까 걸릴 거 아닙니까?
네. 예.
이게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네.
한번 빼기가 어려워.
음.
근데 잘 안 나오죠, 이렇게.
네.
이렇게 빠져나오잖아.
네.
그럼 이렇게 돈이 안 들어간 지갑을 이렇게 넣잖아요.
음.
그러면 썰꾼이 금방 빼버려요.
쑥 빠진다. 음.
돈이 이게 많이 들어갈수록 이렇게 돼.
네.
지갑이 이렇게 벌어질 거 아니야.
네.
그럼 지갑은 항상 호주머니 넣을 때 이렇게 벌려가지고 넣어야 돼. 돈이 있든 없든. 여기 공간이 카드가 보이게. 이렇게 넣어버리면 이 지갑이 들어가가지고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야.
네.
이 옷에 걸려가지고.
이게 돈이 안 새어나오게끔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아무리 빼도 잘 안 나와. <laughs> 그럼 돈을 잘 안 쓰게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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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귀찮으니까. 카드도 잘 안 쓰게 되고. 그러니까 한번 빼내려면 이렇게 힘이 들잖아.
네.
그 지갑을 흘리는 일은 절대 없어. 소리꾼이 뺄 수가 없는 거야. 이거 빼내는데 걸려.
음. 그러니까 오히려 지갑이 사람들 무서워서 잃어버릴까 봐 돈을 안 넣었는데 일부러 더 넣어서 안 빠지게 하는 게 안 잊어버리는 거다.
꽉 넣어놔면은 안 빼. 항상 돈을 지갑에다가 가득 채워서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부자가 되는 거야. 알겠지? 지갑을 잊어버릴 염려도 없고 옷에 붙어 있으니까.
예. 이것도 완전히 진짜 역발상이시네요.
역발상이지. 그러니까 지갑에 돈을 안 넣고 카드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부자가 되기 어려워.
네. 음.
무슨 말이냐면 돈을 심장 가까이 신주단지 모시듯이 모시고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가까이 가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렇죠.
근데 돈을 막 호주머니 아무데나 그냥 집어넣고 이 지갑에는 안 넣고 있으면은 부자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예.
그래서 부자들은 이 지갑을 한번 여는 것을 목숨을 여는 것처럼 생각해.
음.
그 푼돈일수록 안 내놔. 푼돈을 함부로 쓰면은 돈이 그 사람을 저주해버려요.
음.
그러니까 빌 게이츠가 푼돈 쓰는 줄 압니까? 안 써요. 목돈, 어디다 몇천억 막 기부하는 거 막 이런 거는 그냥 하는데 손으로 셀 수 있는 돈은 남한테 안 줘.
예. 네. 음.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네.
그러니까 꼭 써야 될 목돈은 가치 있는 데 써.
네.
쓰지만 개인적으로 10,000원짜리, 10만 원짜리 술 먹고 10만 원 쓰고 어디 가서 막 돈을 예쁘게 쓰면 돈이 저주를 내려. 그 돈을 쓸 때는 정말 가치 있는 데만 써라 이 소리라. 그러면 그 돈이 축복을 줘가지고 성공을 하는데 돈을 갖다가 뭐 여자한테 야 얼마 야 뭐 이런 식으로 돈을 헤프게 써버리면 그 돈들이 이 사람을 원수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예. 음. 총재님이 생각하시는 그럼 가치 있는 곳에 돈을 쓴다라는 그 기준, 어디에다가 돈을 주로 쓰면 좋다.
그게 백그라운드지. 하늘에 백그라운드가 있다고 그랬잖아.
가정, 음,
하늘을 생각하고 돈을 쓰면은 써야 될 곳이 딱 보여.
주로 뭐 건강이나 가족이나
아, 그런 데만 쓰는 건 하늘이 인정을 안 해.
그럼 어디다, 네,
가족이나 건강에 이렇게 쓰는 거는 그거는 기본이야 그냥.
아, 네, 기본이고, 네, 네, 좀 더 큰,
그거는 부스러기만 가지고도 먹고 살아. 응? 그래, 아버지에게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만 해도 먹고 사는 거야.
예,
가능하면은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거기에 있는 여종원이 있으면 팁을 줘요.
음,
그 고생하는 아르바이트하는 애들 팁을 주는 거야.
예, 아, 예, 예.
편의점 가서 1,000원짜리 물건 사도 예를 들어서 거기 아르바이트하는 학생이 있으면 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도 정말 부자이신 분들이 정말 팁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팁을 주는 거야. 그 팁을 주는 사람은 반드시 사업에서 성공해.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근데 자기가 뭐 자기 개인적인 물건을 사는데 많이 썼다. 이 사람하고는 다르지. 그래서 돈은 쓸 때는 모아서 귀하게 써야 돼. 푼돈으로 쓰면 불리한 거야. 그 대신 내가 저 사람이 나한테 서비스 해준 데 대한 대가를 돈으로 주는 거는 좋은 뜻이야.
음, 예,
밥은 10,000원짜리 먹는데 팁은 10,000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 그 식당에 있는 종업원은 하루 온종일 저 매연을 마셔.
음,
저 주방의 매연이 발암물질이요.
네, 네, 네,
그래 안 그래요? 그잖아. 음식 요리하는 주방에 붙어 있잖아, 식당에.
네,
거기서 나오는 발암물질이 어마어마해.
음,
그 환풍기 제대로 틀고 하겠어요?
음,
전기 때문에 안 하지. 그거를 손님들이 다 마셔. 종업원이 다 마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식당에 있는 종업원이 얼마나 불쌍해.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 여직원들이 서비스 해주고 뭐 음식 갖다 주고 이러니까 예사로 생각하죠. 그 사람들 월급 얼마 안 돼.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팁을 자꾸 줌으로써 그 사람들이 몸을 약도 사 먹고, 어?
네, 네, 음.
운동도 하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길에서 다니던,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이제, 구걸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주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 사람들도 우리는 그 사람들은 왜 멀쩡한 일 안 하고 저래 있겠냐 그러지만 멀쩡한 사람도 직장을 못 구해. 그래 안 그래요?
음, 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환자야.
음,
게으른 것도 병이에요.
예, 네,
그래 안 그래? 그래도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대로 또 먹고 살아야지.
네, 네,
그럼 우리가 줄 수밖에 없어. 국가가 다 해줄 수 없으니까.
예,
그러나 내가 대통령이 되면 국민 배당금을 150만 원씩 주니까 거지는 없어요.
네, 음,
거지는 절대 한 사람도 없어.
음,
모든 20살 넘은 사람들은 150만 원씩을 주니까 거지가 없잖아.
음.
전라도에 저 어떤 부자가 그 6.25 사변 나기 전에 그 전라도에 여순 반란 사건 있고 막 그랬잖아.
음.
그때 안 망한 집안이 하나 있지. 그 사람이 뭐 때문에 안 망했을까? 이 여자.
최부잣집?
최부자 집이 왜 안 망했을까? 어떻게 베풀었을까? 아니, 반란군이 내 지리산에서 내려가지고 막 다 죽여버린 거야. 동네 부자를 싹 다 죽였는데 그 사람은 또 진짜 부자야.
음, 음,
그래 안 그래?
음,
그 사람 집은 그 아무도 안 건드려.
음,
그러니까 베푸는데 어떻게 베풀었을까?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내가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는 걸 이제 한마디 결론을 내주는 거야.
음,
그러면은 귀신도 못 건드려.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마귀도 못 건드려. 아무도 못 건드려. 어떻게 했죠? 박 회장님 다시.
땅을 비싸게 팔지 않고,
땅을 비싸게 팔지 않아? 응.
그 동네 사람들에게.
응.
그리고 흉년질 때 소작을 줬을 때, 어, 쌀을 받지 않았고, 그 흉년 때.
응. 그럼 우리 아버지게? 우리 아버지가 그랬잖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아버지는 논을 그냥 줬잖아.
예, 공짜로.
몇십만 마지기를 그냥 논아줬잖아.
예, 예, 맞아.
그래야 서대문 형무소에서 사형을 받았어요.
네, 예,
논 논아줘가지고. 그러니까 그건 우리 아버지지. 근데 태어날 때 사형이야.
음,
우리 어머니는 그 쇼크로 돌아가.
음,
그 나는 이제 이렇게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이유가 있지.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늘에서는 나를 엄청나게 힘든 데다 집어넣어가지고 그걸 일을 하게끔 해야 되니까 고생을 시킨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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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모를 먼저 싹 데려가 버려. 응. 데려갔는데 그 부잣집은 뭘 해서 그렇게 아니. 근데 6.25 났는데 계례군이 내려왔어.
음,
계례군이 내려왔는데도 동네 사람들이 저 집은 건드리면 안 된다고 그 집을 지켜줬어.
음, 맞아.
그 집
응?
하인이
응.
있었는데 잘해줘가지고 그 하인이 그 공비 때 대장으로 내려와가지고 그 집은 손대지 말라 해서 그 집만 살아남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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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하인이 왜 그랬을까?
그
자, 이제 저거나 이제 끝날 시간이 없으니까 길게 못해. 짤막하게 이야기해 줄게요. 굉장히 중요한 거야. 지금 그 하인이 아니고 그 집 주인이 이런 쌀독을 말이야. 그게 큰 독 있잖아요. 독에다가 여기다 무슨 구멍을 뚫어놨어요.
음,
여기 탁 열면 쌀이 나와. 이거를 자기 집 한쪽 구석에다 담장 밖에다가 해놨어.
음,
그래 며느리가 여기 쌀이 떨어진 걸 시아버지가 보면 난리가 나.
음,
누구든지 쌀이 없는 사람이 이걸 뽑아가는 거야. 그리고 밤중에 뽑아가. 아무도 안 볼 때 자존심 상하니까 대문 앞에 안 두고 저 한쪽 뒤쪽에다 두었어. 그 누가 쌀을 가져가는지는 아무도 몰라.
음,
근데 언제나 쌀이 떨어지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시아버지가 지나가다가 항상 그걸 확인하기 때문에 며느리는 쌀만 없는가 항상 확인하고 쌀을 갖다 보놔야 돼. 그리고 그 집에 쌀이 엄청 많이 쌀을 방아를 찍어 갖다 재난 거지. 그거를 몇 대를 했어요. 몇 대를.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굶는 사람이 있어 없어? 없는 거야. 그렇다고 노다지 빼오지 않아. 진짜 어려울 때만 빼오는 거야. 동네 사람들 양심이 있으니까. 에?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때거리 걱정하는 사람은 없어요. 농사 잘못돼 흉년됐다. 그럼 그거라도 있으니까 그게 명줄이야. 와서 가져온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옛날 사람은 양심이 있거든. 도가지채 안 가져가요. 다른 사람도 생각하거든. 왜? 그러니까 자기가 먹을 만큼만 빼와요. 왜? 그게 항상 그거 있으니까. 뭐 자기 집에 갖다 채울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쌀독이 그 전라도 그 일대 소문 나왔나? 그거 안 먹은 사람이 별로 없는 거 가난한 사람들이 다 먹은 개들이 반란군 괴수들이야 전부. 그 쌀 갖다 먹은 놈들이 전부 반란군 앞제비. 북한에서 내려오니까 전부 여완장차고 김일성의 앞제비. 해서 안 했어 개들이. 그럼 개들이 머슴들이니까 했을 거 아니야. 아유 왜 저 집은 건드리지 마.
음,
그래 안 그래요?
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 아버지는 그 쌀 다 해봐야 얼마 되겠어. 쌀 썩혀서 막 버리는데 좀이 나가지고. 그래 안 그래? 잘못 재어나면 막 쌀이 썩어 나가요. 그런데 그거를 자꾸 논아주니까 그 소문이 얼마나 살아있을 때도 임금 대우를 받고 골목 나가면 사람들이 전부 90도절이야. 절하라고 안 하는데 모든 사람이 진심으로 절을 하는 거야. 아이고 어르신 나오셨습니다. 맞아 맞아. 왜 이런 세월을 꾸준하게 누구 뭐 좀 도와주고 이거 안 돼.
꾸준하게 남을 도와야 되는 거야. 에? 그러면 그 쌀독이 뭐야? 내 얼굴이야. 내 얼굴만 가지고 다니면서 복을 지을 수 있어 없어요? 돈이 없으니까 우선해. 그래 안 그래? 그렇게 복을 지으려면은 제일 큰 복은 허경영을 알려서 사람을 데리고 오고 빨리빨리 하는 거. 이거 박 회장님 하고 하는 일을 빨리빨리 도와주는 거. 이거 복 짓는 거예요. 알겠죠? 네. 전교조 자동 폐지되죠? 교육자들 150만 원씩 학교 월급 나오고 국민배당금 나오니까 교육자들 불만 있겠어 없겠어요? 없는 데다가 김영란법이 폐지되죠? 그러니까 아파트 사주는 <laughs> 학생의 부모가 돈이 있으면 선생한테 아파트도 사줘. 맞아, 맞아요. 이게 자본주의야. 어떤 사람은 수백억을, 수천억, 수조를 수표 한 장으로 해가지고 학교로 찾아갔어요. 그죠? 그래서 그 학교 정문에 뭐라고 써놨어요? 사람을 얼굴로 보고 판단하지 마라. 이렇게 써놨어요. 그 학교가, 그 대학이. 그 사람이 누구요? 그 사람이 누구냐고. <laughs> 하버드 대학의 수의실에 나타난 두 부부는 거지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호주머니는 하버드 대학 10개를 만들 수 있는 돈을 가져왔어. 그 사람이 미국의 재벌이었어. 근데 얼굴이 그 당시 텔레비가 없으니까 얼굴이 누군지 모르잖아. 하버드 대학에 기부해가지고 대학을 좀 학교 선생들 집도 한 채씩 해주고 대학 기숙사도 제대로 지어주고 교수들에게 많은 생활비를 보태줘라. 이런 제도를 다 가지고 온 거야. 가지고 왔단 말입니다. 아, 돈 있는 사람이 자기 자식을 가르쳐주는 선생 집 사주는 게 뭐가 배가 아파서 김영란법을 만들어서 몇만 원 이상 못 준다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없나? 돈 벌어가지고 좋은 일 하겠다는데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선생한테 100만 원짜리를 선물하든 10억짜리를 주든 뇌물을 주든 국가는 관여하면 안 돼. 왜? 선생이니까. 선생한테는 간을 빼주던 시대가 있어서 없어서. 우리는 옛날 스승들은요, 스승이 고마우면은 뭐든지 갖다 줘. 쌀도 한 가마에 저다 갖다 줘. 알겠습니까? 나는 우리 스승이 한문 가르쳐 주는데 나무를 져서 갖다 떼, 군불 떼는데 갖다 줬어. 나는 뭐 줄 게 없으니까. 그죠? 나무 소나무 장작 해가다가 파출소 잡혀갔지만은. <laughs> 그게 스승집을 가려면 소나무 파출소 앞을 지나가야 돼. 그 옛날에 지서라고 그래. 지서. 지서 앞을 지나가야 되는데 그걸 지서 순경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서 망을, 내가 그래서 눈이 커진 거야. 이렇게 말이야. 순경이 있나 없나 유리창 안에 보니 순경이 졸고 있어. 때는 요때다고 치고 가다가 붙들려서. <laughs> 그러니까 지게를 파출소에다 부어놨더니 순경이 그거 가지고 공부를 떼고 있어. 저거가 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밤중에 이제 또 몰래 가지고 갔지만은 딴 데서 해가지고 그렇게 항상 나무를 해오면은 지서를 지나야 우리 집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서가 항상 지서 옆에 오면 <laughs> 순경이 있나 없나 그걸 잘 봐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지서까지 올 때는 노래 부르면서 오지. 지서 옆에만 오면 공포의 대상이야. <laughs> 그래 그것이 순경들이 그때는 어릴 때는 좀 무섭잖아. 그래서 이렇게 보고 순경 피해서 달아나고 이랬지. 그러니까 전교조가 스승들한테 우리가 좀 돈 좀 주고 기마이 쓰고 이거 좋은 거 맞죠? 그래서 앞으로 대학도 기부 입학을 허용할 거야. 그래서 이 하버드 대학에 돈을 갖다 주려고 한 사람이 수위가 누구 만나러 왔습니까? 아, 총장님 좀 만나러. 아, 당신 총장은 당신 같은 사람을 안 만납니다. 우리 총장 되게 바쁩니다. 그러니까 사정사정해서 잠깐이면 됩니다. 5분이면 됩니다. 그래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세요. 총장실에 가니까 총장이 딱 맞닥쳤어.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잠깐 좀 뵈려고 왔더니. 아, 그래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안에 딱 가더니 양복에서 100불짜리 하나 딱 꺼내가지고 요거 뭐 되겠습니까? 딱 이러는 거예요. 그 사람이 깜짝 놀래가지고 자기들을 거지로 본 거야. 그래 100불을 받아가지고 조용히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그 하버드 대학 가까운 데다가 자기 이름으로 케임브리지 대학을 만들었어요. 알겠습니까? 에? 그래서 그 돈으로 자기가 대학을 직접 만들어버린 거야. 알겠습니까? 그게 하버드 대학에서 나중에 알았어 몰랐어? 알았죠. 그 총장이 어떻게 되겠어? 재단 이사회에서 저 자식 저거 어? 세계 어마어마한 하버드 대학을 진짜 세계 최고의 대학으로 만들 수 있는 돈을 가지고 온 사람을 뭐 걸뱅이 취급을 해? 100불을 줘? 난리 난 거야. 그래서 하버드 대학 정문에 가면은 사람을 얼굴로 판단하지 마라. 무슨 얘기 알겠어요? 부자들은 그냥 작업복 입고, 미국 사람들 더 그래요. 작업복 입고 뭐 머리는 허옇고 뭐 그냥 생긴 거는 뭐 지랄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도저히 이거는 점잖은 사람 얼굴이 아니야. 그런데 그자가 노랭이 돈 많은 사람이야. 내가 지랄이라는 말은 농담하는 거고 그런 말 하면 재밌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지랄 이런 말 하면은 천사 나갑니다. 나는 웃자고 하는 말이고. <laughs> 얼굴은 뭐 같이 생겨가지고 그렇게 왔다. 이거를 경비나 총장은 얼굴을 보고 판단한 거야. 그 사람들이 관상쟁이가 아니잖아. 그러나 진짜 부자는 못생기려면 전부가 못생겨야 부자가 돼요. 알겠죠? 그래서 허우대 멀쩡한 사람들은 부자가 별로 없어요. 부자가 되려면은 지새끼처럼 생기면 철저히 지새끼 같이 생겨야 돼. <laughs> 개상이면은 완전히 개상이 돼야 돼. 김대중 같이 얼굴은 까마귀상이고 몸은 웅상이야. 곰상이야. 웅체 오상이라고 그래. 웅체, 까마귀, 곰 몸에 까마귀 얼굴을 웅체 오상이라고 그래요. 김대중 같이 웅체 오상이면은 정치인으로는 성공하는데 재벌은 안 돼. 아니, 재벌은 아래미 상이 같아야 돼. 예, 까마귀 상이면 까마귀 상이어야 돼. 예? 우리 이건희 씨는 왕금이상이야. 걸어 다니는 것도 거미줄 다니는 거야. 왜? 거미줄이 끊어질까 봐서. <laughs> 알겠죠? <laughs> 아니, 땅에 뭐 지뢰가 묻혔을까 봐 이래 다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는 왕금이야. 몸도 왕금이고 얼굴도 왕금이야. 이래가지고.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반도체가 거미줄 같이 생겼어. 그죠? 그 위를 기어다니면서 먹이를 다 먹어. 그 반도체에 안 걸리는 게 없어. 뭐 개미도 걸리고 다 걸리잖아. 모기도 걸리고 주워 먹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전교조는 지절로 폐지되겠죠? 네.